암천귀로 돌아가는 길, 어두운 하늘, 나 유성문. 전쟁에서 사선을 넘어 이제 일상으로 돌아간다. 돌아가는 길목에 서서 하늘을 보았더니 하늘은 먹장 구름으로 온통 어두웠으니 일인지문, 밀문의 문이 열렸으니 밀종천하, 권선징악, 신비문주의 거보는 천하 안녕의 보보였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암천귀로 프롤로그. 곤륜문하 유성문은 마지막 전쟁을 치른 후에 일상으로 돌아가려 하였다. 그는 전쟁만 끝나면 평화로운 세상에서 평범하게 살 수 있을 것이란 기대와 달리 그가 복귀한 세상은 어둡기만 하였고, 도대체 의인은 어디 있더란 말인가? 아, 의인은 간데없고 악인만 천하 권력을 누리는 어두운 대지 위 유성문은 홀로 빛나고 있으니 말이다.
제오 장 암천 망혼촌 화재 육 화. 유성문은 여전히 관제묘에 들어왔던 모습 그대로였고 그는 지금도 역시 밀종밀향보를 전개하였다. 성문이 마음에 지금 이곳을 지키는 귀혼대를 건드릴 이유가 없었다. 괜히 벌집을 건드려 성난 벌들이 튀어나오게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다. 그는 미련을 갖지 않았고 속히 자신의 거처로 돌아가려 하였다. 그는 그가 들어왔던 통로를 찾아들었고 성문의 눈에 특이한 문양이 보였는데 그것은 바로 현랑이 살아있는 듯한 모습이었고 그 문양은 명확하게 보였다.
몽골 막부의 전통 문양인 현랑이군.
그는 잠시 이 문양을 유심히 보다가 다시 보법을 전개하여 능숙하게 회랑을 지나 관제묘에서 튀어나왔다. 그런데 시간이 이미 축시가 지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혀 없을 것으로 여겨 신비 보법을 풀었고 유성문의 신형이 서서히 드러나 보이며 관제묘 입구에서 나오게 되었지만 그는 낯선 인물을 보게 되어 조금 놀랐다.
허, 이자는 누구란 말인가?
성문과 맞닥뜨린 자는 성문의 키와 버금이었다. 성문의 키는 매우 큰 키로 보통 사람보다 머리 하나 더 큰데 성문과 마주친 인물 또한 성문의 키와 같은 수준으로 이자는 매우 크고 장대한 인물이었다. 그 덩치도 산만하여 주변을 압도할 체구였다.
자네는 누군데 이 관제묘에서 나오는 건가?
아, 긴장을 풀지 말았어야 했는데. 흠, 저는 지나는 과객인데 잘 곳이 없어서 이 관제묘에 누워 자려고 하였소. 일각이 지나 관제묘 안에서 개미와 벌레들을 발견하여 도저히 잘 수 없어서 그냥 다시 길을 가려고 나왔소.
음, 그래? 그러면 혹시 자네는 이곳에서 무엇을 발견하지 않았나?
발견했지요. 바로 개미와 벌레들이라고 하지 않았소.
그런가? 조금 미심쩍군.
덩치 큰 인물은 가자미 눈을 하고 성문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매우 의심 큰 눈초리로 성문을 보았고 눈에서는 가는 살기가 피어올랐다. 수수윙! 탁!
역시 시.
덩치 큰 인물은 사파인들이 즐겨 사용하는 포수괴라는 금나수를 사용하여 성문의 우수를 잡으려 하였고 성문은 보보를 밟아서 상대의 금나수법을 간단하게 물리쳤다.
너는 그냥 보내주기에는 매우 의심이 되는 인물이구나. 너의 얼굴과 외모로 본다면 그냥 대갓집의 한량 공자님으로 보이거나 백면서생과 같은 순진한 얼굴을 하였지만 나의 포수계를 아주 능숙하게 피해내는 것으로 본다면 너는 분명 강호 정파의 간자가 분명하다.
허허, 이 사람이 생면부지의 사람이 나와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 뭐라고 떠드는 것이오? 혹시 낮에 음식을 잘 못 먹은 것이 아니오. 나는 가문에서 내려오는 가전보법을 조금 알고 있을 뿐이거늘 나는 평범한 학사이거늘 나를 강호 무부로 치부하는 것이오? 나는 지금 강소성 금능의 음천부로 가서 과거 시험을 친 후 등용을 준비하기 위해 사촌의 집으로 가고 있소. 나는 무과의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문과를 준비하는 글쟁이란 말이오.
흠, 그러면 너는 이것도 받아봐라. 불쾌눈권, 괴괴영무, 무무천이수.
성문은 낯선 자의 날카로운 권과 수를 몇 번 피하다가 자신의 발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다. 물론 성문은 상대의 권과 수를 능히 벗어난 후 역공할 수 있지만 상대에게 괜한 오해를 주고 싶지 않았고 시비가 붙어서 타초경사를 만들려 하지 않아서 이 같은 행동을 하였다. 휘잉, 쿵, 휙휙휙, 착, 퍼, 퍽퍽퍽.
이크.
덩치 큰 자는 성문이 몸을 네 차례 걷어찼고 유성문은 몸으로 그의 발길질로 그대로 맞게 되었다. 성문은 이쯤 하면 되었다 싶었고 그냥 그의 발길질에 신음만 내었다.
억, 으아. 아이고, 유생이 강호 무사를 만나 봉변을 당하는구나.
흠, 녀석 별것 아니구나. 강소성을 가는 녀석이 어찌하여 보찜은 없는 것이냐?
이보시오. 왜 애먼 사람을 때리는 것이오? 나는 우선 장안의 나의 백숙을 만나 그에게 노잣돈을 받으려 움직이고 있었소. 나의 보찜은 백숙께서 준비해 주실 것이오. 나는 장안으로 오늘 들어가려 하였지만 밤은 길고 가던 길에 몸이 고나여 지금 쉬려 하였던 것이고 지금 장안으로 간다고 할지라도 성문이 굳게 닫혀 있어서 이곳에서 잠시 쉬고 묘시에 움직이려 하였던 것이오. 아이고 아파라, 나 죽겠네.
녀석, 그래? 너의 무공이 무공이랄 것도 없구나. 보법만 조금 할 줄 아니 말이다.
그래서 이 형님이 특별히 봐줄 것이니 너는 오늘 여기에 관제묘가 있다는 이야기도 사람들에게 하지 마라. 생각 같아서는 너를 당장에 죽이려 했지만 나의 점괘가 올해는 쓸데없이 무인이 아닌 자를 죽이게 되면 되레 내가 큰 화를 자초하게 될 것이라는 운수로 너를 그냥 돌려보내 줄 것이니 너는 지금 내가 한 이야기를 반드시 명심할 것이다. 알겠느냐?
어이쿠, 감사드립니다. 무사님의 큰 은혜 깊이 감사드립니다.
녀석아, 엄살 부리지 말고 속히 일어나 이곳에서 빨리 떠나거라. 나와 다른 이가 널 보았다면 너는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너는 정말 운이 좋은 줄 알아라. 또한 평소였다면 너는 반드시 내가 죽였을 것이다. 이 그 그놈의 신년 운수가 뭔지.
아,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성문은 철저하게 연기했다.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한 손으로 발길질 당했던 옆구리를 손으로 문지르며 천천히 걷다가 빠른 걸음으로 움직이고 걸었다. 다만 괴인은 성문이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고, 이제 성문은 관제묘를 덮고 있는 숲으로 걸어 나온 후에 그는 신속한 신법을 전개하며 공중으로 비상하여 사라져갔다. 그런데 잠시 후에 성문이 나왔던 숲에서 덩치 큰 괴인이 따라 나와서 좌우로 고개를 돌려가며 주변을 살폈다.
허허, 내가 속았단 말인가. 그는 정말 문방사우와 친한 유생과 같은 인물로 보였는데 녀석은 이미 사라져 보이지 않으니 녀석의 전낭이 떨어져 돌려주려 하였거늘 모를 일이군. 녀석은 우리 문과 가까이 있는 무당파는 아닌 것 같은데 무당의 도복을 입지 않았으니 말이야. 그렇다면 사파인이나 마귀의 인물은 아닌 것 같고 도대체 누구였을까?
괴인의 손에는 성문이 전낭이 들려 있었고 그는 자신도 모르게 손을 꽉 쥐었다. 지금 그는 자신이 속은 것에 대한 분개인지 아니면 자신 스스로 자책하는 것인지 알 수 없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또한 오늘도 대박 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